여러분 안녕하세요. 워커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피욘드 사무실에서 한국 롤러코스터 역사 특강을 준비해봤는데요. 우리가 좋아하는 롤코 일 타 강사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롤코 일 차 강사 파커입니다.
와!
어허허허, 그렇지. 근데 워커 오늘 저기 수강생분들이 몇 분이나 계시죠?
오늘 저밖에 없는데요?
어, 뭐, 뭐? <laughs> 그래서 여러분 오늘 강의의 주제가 뭐냐면요, 바로 네, 구십 년대 한국 코스터 개론이에요. 우리나라 코스터 역사가요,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서울 능동에 청룡열차가 들어오고부터 오십 년이 넘는 세월이 지났어요. 그 오십 년의 세월 동안 약 백여 대가 넘는 코스터가 도입이 됐고요. 그 중에서도 이 구십 년대에 도입된 코스터 숫자만 해도 스물다섯 대 정도가 돼요. 네, 크고 작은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중에서 세계적으로도 상징적인 기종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들 중에서 여전히 열한 대나 되는 코스터들이 지금 현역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구십 년대 코스터 역사는 어, 성장기라고도 할 수 있지만 격변의 역사를 어, 거친 시기라서 우리가 이거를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구십 년대, 자, 구십 년대에 첫 스타트를 끄는 코스터 기종이 서울랜드의 블랙홀 이천이에요. 근데 서울랜드가 동시에 그 국민 롤러코스터라고 할 수 있는 이탈리아 잠펠라의 트윈 힐릭스 파워드 코스터 사슴 썰매까지 같이 오픈을 했어요. 그리고 그 이듬해에 어, 지방에서 아주 그냥 혁신적인 획기적인 사건이 일어나는데 어디냐? 네, 광주 패밀리랜드에서 지방 최초의 inversion 콕스크류 코스터가 오픈을 하게 돼요. 그게 이 칠십삼 년도에 오픈했던 청룡열차의 이름을 오마주해서 또 청룡열차라는 이름으로 소개가 됐고요. 같은 해에 구십일 년도에 광주 반대편에 있는 경주, 경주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도투락월드가 경주월드로 사명을 바꾸게 되면서 이 경주월드에서 그때 뭐를 했냐, 구십일 년도에 스페이스 이천이라는 더블 콕스크류 코스터를 도입을 하게 돼요. 동시에 어, 국민 롤러코스터죠. 잠펠라의 트윈 힐릭스 비룡 열차를 같이 오픈을 했어요. 근데 이 비룡 열차가 얼마 전에 그 퇴역을 했고 새로운 어트랙션이 생겼는데 그 새로운 어트랙션이 뭐죠, 워커?
제가 알죠. 그거는 바로 이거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구일 한글날에 오픈했던 위자드 레이스 맞죠?
아유, 좋았어요. 역시, 역시 이제 우리 코스터 중수가 된 워커 아주 코스터 너드 다웠어요. 좋았어요. 자, 근데 이 구십일 년도에 광주와 경주 사이에 있는 네, 김해. 김해에 가야랜드라는 소규모의 파크가 있었는데 이 파크에 메이쇼에서 만든 카멜백 코스터가 도입이 됐었어요. 애석하게도 지금은 폐업을 했지만 그 트랙의 일부는 아직도 그 가야랜드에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요 코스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야랜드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코스터의 흔적을 이제, 어, 살펴볼 수도 있다. 구십이 년도. 구십이 년도가 아주 중요한 해예요. 우리나라 코스터 역사상 아주 큰 획을 긋는 사건이 하나 발생을 하죠. 어디서? 용인에서. 용인하면 여러분들 떠오르시는 파크가 에버랜드일 텐데요. 당시에는 자연농원이었어요. 자연농원. 이렇게. 네, 자연과 함께 이렇게 <laughs> 놀이기구를 즐길 수 있는 자연농원이었는데, 전설적인 존재, 자연농원의 독수리 요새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서스펜디드 코스터, 미국의 대표적인 코스터 제조사죠. 에로다이내믹스가 만든 서스펜디드 코스터인데, 이 서스펜디드 코스터가 전 세계에 총 열 대가 제작이 됩니다. 근데 이 독수리 요새는 아홉 번째로 제작된 뭐 최신 버전이라고 할 수 있죠. 그중 일곱 대가 북미 지역, 한 대가 영국, 마지막 한 대가 이 용인에 들어선 독수리 요새예요. 근데 이 독수리 요새는 애석하게도 이천구 년도에 이제 철거를 하게 되는데, 정말 이, 이 전 세계 코스터 팬들도 사실 독수리 요새를 그리워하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훌륭한 코스터였다. 그래서 더 아쉬움이 많다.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즐겼던 코스터거든요.
아, 정말 이천사 년에 처음 타봤던 독수리 요새. 제가 수학여행 때 처음 타봐서 아, 아직도 그 재밌었던 탑승 경험을 잊지 못하는데, 아, 제가 작년에 파이톤을 타기 전까지 저의 최애 코스터였습니다.
구십삼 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해에도 아주 중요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자, 구십삼 년도에 경남 양산에 통도사 앞에 있는 통도 환타지아, 통도 환타지아에 아주 멋있는 이제 캐슬이 이렇게 있어요. 통도 환타지아가 오픈을 하면서 세계 최초의 triple corkscrew coaster가 등장을 하게 돼요. 이것 또한 에로다이내믹스가 제조한 코스터인데, 어, 환타지아 스페셜이죠. 그리고 환타지아 스페셜과 함께 환타지아 미니 스페셜이라는 패밀리 코스터가 동시에 오픈을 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는 대전으로 갑니다. 대전에 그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네, 대전 엑스포가 개최를 하게 되죠. 대전 엑스포가 개최를 하게 되면서 꿈돌이랜드가 그 엑스포장의 일부로서 오픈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더 센 것들이 옵니다. 네덜란드의 제조사 베코마에서 무려 세 대의 코스터가 동시에 도입이 되는데, 그 중에서 상징적인 게 뭐냐면 국내, 당시 국내 최장 롤러코스터이자 최초로 특수 트랙이 도입됐는데, 이게 이제 reverse sidewinder라고 부르는 특수 트랙이에요. 이게 기본적으로, 어, 콕스크류 트랙의 절반, 그 다음은 이제 수직 루프의 절반으로 이어지는 건데, 이게 어찌 보면 이제 그 여러분들 뭐 아시는 저기 코브라 롤의 후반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특수 트랙을 포함한 공포 특급 콕스크류 코스터가 들어왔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또 상징적인 게 저기 캘리포니아 디즈니랜드와 도쿄 디즈니랜드의 툰타운에 있는 베코마의 주니어 코스터, 꿈돌이 코스터가 오픈을 해요. 그리고 그 다음도 또 놀라워요. 국내 최초의 실내 enclosed 코스터 스페이스 어드벤처까지 도입을 하게 됩니다. 다음 구십사 년도로 넘어갑니다. 이 해에도 굉장히 특이한 코스터가 하나 들어오는데요. 여러분들 아마 부모님 세대에 부모님들이 이제 신혼여행으로 많이 가셨던 여행지인데 부곡 하와이, 어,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부곡 하와이에 뭐가 들어왔냐면 그랜드 캐년이라고 부르는 U 셔틀 코스터가 오픈을 하게 돼요. 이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승물이 두 개, 두 대가 있으면, 탑승물이 이렇게 두 대가 있으면 이게 왜건처럼 생긴 승물이 이렇게 리프트가 이렇게 끝까지 이제 끌어올립니다. 그러면 바이킹처럼 왔다리 갔다리 하는 코스터인데, 이게 전 세계에 단 세 대밖에 제작이 안 된 아주 그냥 특이한 코스터였어요. 구십오 년으로 넘어옵니다. 이때도 정말 많은 코스터들이 들어왔어요. 자, 먼저 서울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 우주 괴물 있고, 네, 우리나라 최초의 스피닝 코스터 혜성 특급이 오픈을 하게 돼요. 인타민 거죠. 그리고 서울이죠. 그 다음에 이제 대구로 내려갑니다. 대구의 그 서울 타워처럼 지금은 팔십삼 타워인데 당시에는 이제 우방 타워였어요. 그래서 구십오 년도에 우방 타워랜드가 개장을 하면서 총 네 대의 코스터를 도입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상징적인 거는 이 베코마의 부메랑 코스터, 베코마의 부메랑 코스터. 이렇게 이제 코브라 롤이 있고 수직 루프 있고 다시 올라갔다가 셔틀을 하는 코스터죠. 부메랑. 그 다음은, 어, 메이쇼사의 카멜백, 뭐 카멜백, 에어타임, 플로터 에어타임 계속 있는 거, 그쵸? 그 다음에 또 메이쇼의 어, 콕스크류 코스터인데, 이게 그 광주 패밀리랜드에 있는 청룡열차와 같은 레이아웃이에요. 근데 조금 좀 modify가 된, 조금 더 이제 개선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루-, 수직 루프가 있고 더블 콕스크류 도는 요 세 개의 코스터가 도입이 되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패밀리 코스터긴 한데 이게 그, 그 뭐죠? 매직 캐슬이라는 powered 코스터가 같이 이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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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가족들이 있는 곳에 들어오게 돼요.
와, 여러분 진짜 이거는 제 개인적으로도 되게 중요한 해인데요. 자, 구십육 년도입니다. 구십육 년도에 우리나라에 아주 획기적인 파크가 생겨요. 부산 롯데백화점 구 층, 십 층, 십일 층에 롯데월드 스카이프라자, 스카이프라자가 오픈을 하는데 이때 들어왔던 코스터가 세계 최초의 인타민의 spiral 코스터 고공회전 열차가 들어서게 돼요. 이게 이 뒤에 크레이지 캐슬 뒤에서 출발해가지고 이렇게 spiral 돌아가지고 건물 천장에서 이렇게 매달려서 이게 dive turn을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spiral 두 바퀴 이렇게 돌아가는, 이거를 두 바퀴 도는 형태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거를 타본 일반인들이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타본 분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들의 경험을 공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십육 년도에 서울랜드에서 어, 패밀리 코스터 개구쟁이 열차, 지금의 틱톡 트레인도 도입을 하게 됩니다. 구십칠 년도 저희가 어트랙션 이야기의 마지막, 어, 에피소드였죠. 한국민속촌 놀이마을에 인타민의 패밀리 코스터 바이퍼 기종이 도입이 돼요. 근데 이 구십칠 년도 겨울 어떤 국가적인 큰 사건이 일어났는데 혹시 워커 기억하시나요?
기억납니다. 아이엠에프가 있었죠.
맞아요. I M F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를 맞게 됩니다. 이게 우리나라 국가적으로도 아주 힘든 시기였지만 코스터 역사를 봤을 때도 아주 힘든 시기였어요. 왜냐하면 자, 구십 년부터 구십칠 년까지 약 팔 년 동안 매년 신규 코스터가 계속해서 도입이 됐어요. 근데 아이엠에프 사태가 터지고 나서 거의 한 오 년 동안? 오 년 동안 신규 코스터의 도입이 끊겨버리게 돼요. 그런데 이천 년대로 들어서면서 한국 코스터 역사가 새로운 도약을 하게 되는데 그 이야기는 이천 년대 코스터 개론에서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구십 년대 코스터 개론 특강을 마쳐보겠는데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역시 롤코 일 타 강사다운 특강이었습니다. 제가 또 이천 년대 롤코 역사 특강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려면 저희가 내년에 어트랙션 이야기 취재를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